오늘은 놀면마노 시골 라이프, 시골 생활 하려면은 이렇게 다양한 식재료들을 이렇게 채 썰어서 건조기가 있으면은 건조해 두었다가 반찬으로도 좋고 차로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무가 생겨서 무를 한 4판 정도 썰어서 건조해 볼 예정입니다. 무는 굵게 썰어도 관계없고 잘게 썰어도 다양하게 쓰이는 재료이기 때문에 뭐 김치 담을 때 그 무말랭이 김치 속 재료로도 쓸 수 있고요. 아삭한 식감이 있기 때문에 뭐 무침이나 조림, 장아찌를 해도 괜찮고요. 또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그 장 건강에 좋기 때문에 무말랭이 차로 마셔도 좋습니다. 무를 말려 두었다가 프라이팬에 살짝 살짝 덮어서 따뜻한 물에 이렇게 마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오늘 한 4판 정도 썰어서 반찬도 만들고 또 차로 수시로 마시면은 겨울철 특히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한 4판 정도 썰어볼 예정입니다. 무는 수분이 8, 90% 이상이기 때문에 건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아직 한 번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첫 시도이기 때문에 수시로 점검해 가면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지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. 이렇게 골고루 펴서 말려야 고르게 건조되기 때문에 네 판을 고르게 펴서 얇게 펼수록 건조가 쉽기 때문에 얇게 펴서 네 판을 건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건조기는 15칸짜리를 샀기 때문에 지금 이제 돼지감자는 차로 마시면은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해서 돼지감자는 5kg에 10,000원 정도밖에 안 하기 때문에 값도 저렴하고 효능도 당뇨에도 좋고 변비에도 좋고 또 체지방 분해에 특히 좋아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채 썰어서 후라이팬에 덮어서 수시로 물로 마시면은, 차로 마시면은 아마 다이어트에 굉장히 효과를 주위에 효과 본 사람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관절에도 좋다니까 겨울철 찬 기운에 따뜻한 차도 마시고 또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일석이조죠. 돼지감자는 한 두 판 정도를 썰어서 건조해 볼 예정입니다. 고르게 펴서 두 판 정도를 이제 그 다음에 생강인데요. 생강은 다른 뿌리 채소들보다 이게 좀 비쌉니다. 생강은 한 판 정도에 10,000원에 샀는데요. 오늘 생강은 한 판만 해서, 생강은 뭐 반찬 양념류로도 많이 쓰이지만은 감기 몸살에 특히 좋고요. 또 소화작용도 탁월하다고 하고 또 혈압 강화에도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말려놨다가 수시로 물 끓여 먹으면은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생강은 한 판만 이렇게 일단 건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강은 알싸한 맛이 있지만 이렇게 건조하고 또 덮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은 오히려 단맛에 가까운 맛이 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건조를 이제 16시간이 지난 뒤에 이렇게 한번 문을 열어봤는데 아주 적당하게 전체적으로 아주 잘 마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관을 해놨다가 수시로 물 끓여 먹고 반찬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